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9대 부천시의회 의장 최성운입니다. 2023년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를 맞이해 새로운 소망과 각오를 다짐하는 시민 여러분의 얼굴이 그려집니다. 82만 시민의 얼굴에 희망의 미소가 활짝 피어나도록 더욱더 힘차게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2023년 우리 시는 시 승격 50주년을 맞이합니다. 시민과 함께 발전을 거듭하며 쌓아온 50년 역사를 바탕으로 새로운 50년을 희망으로 갖고 나갈 수 있도록 동반자인 집행기관과 소통, 협력하며 현안 해결에 앞장서겠습니다. 희망찬 새해, 변화를 만드는 값진 여정에 앞으로도 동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부천 시민 여러분, 올 한 해 건강하시고 소망을 이루는 멋진 한 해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